성실납세자가 되고픈 남자 이데일리 성문재입니다.
세금 지식 전도사가 되고 싶은 조중식 세무사입니다.
택스터디 12번째 시간, 오늘은 좀 재미있는 판례를 가지고 한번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한 판례를 보니까 같이 살고 있는 자매에 대해서 1가구 1주택자냐 아니면 1가구 2주택자냐 뭐 이거에 대해서 논쟁이 좀 붙었던 사건이 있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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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어떻게 된 일이에요?
일단은 어떤 이제 한 사람이 그 20년 넘게 본인이 가지고 있던 집을, 본인은 그 집 한 채밖에 없었어요.
네.
예, 그 한 채만 20년 넘게 가지고 있다가 그거를 팔았어요.
네.
그러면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할 때 1세대 1주택 비과세, 예, 그거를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당연히 세금은 안 나와요.
네. 네.
그런데 팔기 직전에 이제 동생이 한 명 있었는데 그 동생이 자기 집에 들어와서 같이 산 거예요.
예.
팔기 직전에.
아, 팔기 직전에.
예, 직전에. 근데 그 동생도 집이 있었던 거죠.
예.
보유하고 있는 집이.
아.
그래서 국세청에서 이제 어쨌든 집을 팔고 그 사람은 나는 집이 한 채밖에 없고 그 한 채 있는 집을 팔았으니까 비과세다라고 해서 신고를 안 해도 되거든요.
네.
세금도 안 내도 되고. 그래서 이렇게 있었는데 국세청에서 당신은 1세대 1주택이 아니라 세대로 그러니까 1주택이냐는 세대 단위로 따지기 때문에 세대가 너만 있는 게 아니라 파는 시점으로 또 따지거든요.
예, 예. 아.
파는 시점에는 동생이 이미 들어와 있었기 때문에 동생도 너랑 동일 세대다.
예. 주민등록, 이제 등록이. 예.
그럼 세대 단위로 하면 너 집도 있지만 동생 집도 있기 때문에 너는 1세대 1주택자가 아니다 라고 해가지고 세금을 이제 고지를 한 거죠.
아. 아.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을 가지고서 이제 이거를 인정하지 못하겠다라고 해가지고 이제 소송이 붙었던 겁니다.
참 애매한 부분이네요.
팔기 얼마 전에 잠깐 들어와서 같이 산 것 때문에 세금을 내야 된다. 법에 그렇게 돼 있으면 어쩔 수 없는데,
법상에는 그 판 시점에 세대 구성이 어떻게 돼 있느냐를 본 거군요. 국세청에서는.
그런데 이제 여기서 핵심은요.
예.
세대를, 그러니까 동일 세대를 어디까지 볼 것이냐예요.
예.
동일 세대는 일단 가족 중에 같이 사는 사람 이렇게 쉽게 생각을 해요.
아.
가족 중에 같이 사는 사람이고요.
예.
내가 독립세대가 되기 위해서는 원칙적으로 배우자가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제가 집 한 채, 저희 부모님이 뭐 아버지가 집 한 채 이렇게 있는데 제가 만약에 결혼을 안 했잖아요.
네. 네. 예.
그러면 따로 떨어뜨려 놔도 저는 독립세대가 될 수가 없어요.
아, 따로 떨어뜨려 놔도요?
예, 원칙적으로.
다른 집에 살아도?
예, 원칙적으로. 배우자가 있어야지만 독립세대를 구성할 수 있는 요건이 갖춰진 걸로 보기 때문에, 예, 그런데, 예, 그런데, 끝이 아니고요.
그거는 조금 의외네요. 네. <laughs> 그런데.
그런데 배우자가 없음에도 이렇게 따로 떨어져 살면 독립세대로 인정받을 수 있는 요건이 일단 30살이 넘으면 돼요.
아, 30살이 넘으면, 결혼하지 않았어도 독립세대 인정한다.
예, 30살이 넘으면 되고, 그 다음에, 그리고 배우자가 없는 이유가 사망 또는 이혼. 그러니까 배우자가 사망해서 현재 없거나 아니면 이혼을 했기 때문에 없거나, 그러니까 결혼해봤으면 되는 거예요.
아.
다시 말하면.
아니, 근데 그 말씀 듣다 보니까 잠깐 그 앞에로 넘어가 보면, 그러니까 아직 만 30세가 안 됐지만 이 친구는 일찍 취업을 한 거예요.
예. 예.
군대도 뭐 어떻게 면제를 받았던지 해서 좀 일찍 취업을 했고 나름 성공을 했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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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돈을 잘 벌어요. 그래서 집도 마련하고 독립했어.
예,
근데 단지 만 30세가 안 됐다는 이유로 이게 세대 분리가 안 된다는 게, 아, 더 있나요?
<laughs> 예, 그래서 하나가 더 있어요. 하나가 더 있는데, 예, 한 가지가 이제 우리 법조문에는 중위소득의 40% 이상이라고 돼 있거든요.
하나 더 있어요? 아.
그러니까 그게 그 1인 가구 그런 경우 대부분 20대라고 하면 30대 넘으면 어차피 문제 없으니까 20대 안 되면 이제 혼자 사는 경우가 독립해서 사는 경우가 많은데 1인 가구 기준으로는 한 60, 한 7만 원 정도밖에 안 돼요.
보통은 아직, 그쵸, 아직 결혼 안 한 상태이고, 예. 네.
그러니까 결국 예, 월 수입이.
월 67만 원이요? 수입이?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그냥 취직하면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응.
제가 정리를 해볼게요. 30살이 넘거나, 그죠?
넘거나.
아니면 배우자가 있었거나 결혼을 해봤거나 아니면 소득이 있거나 이제 회사를 다니거나 그거에만 해당이 되면 그 중에 하나만 해당이 되면 이제 따로 살면 독립세대로 인정을 받을 수 있다.
아, 그렇군요.
그렇게 해서 이제 세대는 판단을 하는데, 근데 이제 이 사례에서는 뭐 어쨌든 다 둘 다 독립세대를 구성할 수 있는 요건이 되는 사람들이에요.
네.
두 자매가 각각 따로 살았으면 당연히 각각 1세대 1주택자, 한 명은 예.
예, 예, 예. 이 케이스는 결혼하고는 상관없나요?
근데 어쨌든 간에 결혼을 안 했을 수 있지만 둘 다 소득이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예, 각각 독립세대가 될 수 있는 상황인데, 그래서 언니는 지금 집을 뭐 정상적으로 팔았다면 비과세가 되는데 그 전에 들어와 버렸다.
아, 소득이 있으니까. 예.
같이 살아서 이 둘이 같은 세대로 봐버린 거죠, 국세청은.
예.
그래서 그거를 이제 세금을 부과를 했고, 그 이제 이 납세자, 이 언니는 인정하지 못하겠다라고 해가지고 조세심판원이란 데 이제 이의 제기를 한 거예요.
네. 아, 그렇게 이제 뭔가 국세청에서 부과 받았을 때 내가 이게 부당하다 하면은 조세심판원에 얘기를 하면 되나요?
예. 예, 국세청에서 한 처분, 예, 처분에 대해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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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세심판원도 있고요. 뭐, 그거 말고도 사실 세무서에 이의 신청을 하는 방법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어요. 몇 가지가. 소송으로 바로는 못 가요. 바로는 못 가고, 예, 세무서나, 예, 국세청 본청에 할 수도 있고요.
일단 한번 뭘 거쳐야 되는군요.
조세심판원이라는 곳에 할 수도 있고.
네.
그래서 거기에 뭐 참고로 말씀드리면 고지를 받은 날로부터 부과처분 받은 날로부터 90일 이내에 꼭 해야 됩니다. 안 하면 이제 기회가 사라져요.
아, 어떤 권리가 사라지는 거군요.
예, 예, 예.
예.
90일 이내에. 길지 않죠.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각각 1세대 1주택, 그 언니 판 사람의 1세대 1주택을 인정을 해줬습니다.
네. 아, 그래요?
예, 해피엔딩으로 끝났어요. 그러면 다시 얘기하면 둘이 같이 살았지만 독립세대다라고 판단을 한 거예요.
네. 그러네요.
예, 그러면 그러니까 예, 이게 사실은 되게 어떻게 보면 중요한 의미를 갖는데, 우리 세무사들도 세대를 판단할 때 그냥 같이 살면 한 세대, 같은 세대 이렇게 판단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왜 그랬을까요, 그거는? 예. 예. 음, 음, 음,
근데 이 경우 분명히 같이 살았는데도 독립세대로 인정을 해줬거든요.
음.
여기서 중요한 핵심은 경제적 자립이에요.
네.
그러니까 둘이 아무리 같이 살았어도 둘이 독립적으로 경제 생활을 한다.
아,
그러니까 언니가 번 걸로 동생도 먹여 살려주는 부양하는 관계가 아니다라고 한다면 동생도 소득이 있었거든요.
예. 음, 네.
각각 돈 벌면서 각각 자기가 생활비 각각 내고 그렇게 살았다고 한다면 이거는 독립된 세대로 봐야 된다.
네. 음,
같이 살아도.
음,
그래서 실제로 다른 판례들도 보면 1층에 아버지가, 아니, 1층에 부모님이 살고요.
예.
2층에 자녀 세대가 살아요. 같은 집인데 2층 집인데 1층에 1층에 그러니까 그냥 우리가 상식적으로 그냥 같이 사니까 같은 세대라고 볼 수 있지만 겉으로 봐도 같은 식구잖아요.
같은 집에. 단독주택, 예를 들어서 단독주택에, 네. 그렇죠.
그러니까 같은 세대라고 볼 수 있지만 우리 이제 법원이나 이런 데서도 같이 아무리 살아도 부모님이 아직도 경제생활 하신다. 회사 다니시고 아들 세대도 독립적으로 경제생활에서 같이 생활비 각자 부담한다.
그렇죠.
집에 나오는 공과금은 각각 반반씩 내서 뭐 하고 이런 식으로 하면 인정받을 수 있었던 거예요.
반반씩 낸다.
각각 독립세대로.
아, 그거 잘 증빙하는 게 중요하겠군요.
예. 예. 그리고 또 이 경우에는 근데 이 판례는 또 어떤 경우였냐면 아버지는 소득이 없어요.
네.
부모님은. 그런데 그 부모님이 같이 바로 2층에 사는 그 자녀가 아니라 따로 사는 자녀의 부양을 받았어요. <laughs> 그러다 보니까 같이 사는 그 자녀하고는 따로따로 독립세대다라고 판단한 사례도 있어요.
아, 그래요? 그것도 특이하네요.
그러니까 그래서 경제적 독립체냐, 경제적 독립체냐 아니면 경제적으로 어떤 부양관계, 부양해주고 부양을 받는 관계에 있느냐. 그게 사실 여태까지의 판례들을 보면 그 세대, 독립세대냐 아니냐를 판단하는 되게 중요한 기준으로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독립세대가 또 중요한 이유가 이제 1가구 1주택자와 1가구 2주택자의 양도소득세나 이런 거에 부과되는 게 다르기 때문에 체계가 이걸 참고하셔서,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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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단순히 같이 살기 때문에 우리는 독립세대가 될 수 없다라고 섣불리 판단하실 필요 없이 정말로 같이 살지만 뭐 자매든 부모 자식이든 같이 살지만 둘 다 경제적 능력이 있고 경제적으로 어떤 독립적인 활동을 하면서 방 따로 쓰고 방만 따로 뭐 1, 2층까지도 필요 없어요.
네. 예.
방만 따로 써도 공간적으로 분리되어 있으니까 가능합니다. 그래서 뭐 정말 적극적으로 입증하려면 뭐 언니와 동생, 뭐 형과 동생이 같이 산다고 했을 때 공동 통장 하나 만들어서 공과금 이런 거는 어차피 하나로 내니까 관리비 이런 거는 예.
예. 그렇게 하면 되나요? 아, 그런 식으로 하면 되는구나.
그래서 입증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어쨌든 우리가 경제적 독립체다라는 걸 입증을 해야 될 필요는 있으니까
괜히 또 공동통장 만들어서 하면은 또 이걸 인정 못 받을까 봐 혹시나 그 공동통장의 형식도 인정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동 통장에서 예, 그러니까 공동 통장을 만든 이유가 예, 그죠.
입금 기록이 있고.
이렇게 따로따로 관리비 30만 원인데 딱 15만 원씩 입금해서 그걸로 낸 이런 식으로 우리 따로따로 각자 부담한 것만큼 해서 각자 자기 돈 번 걸로 산다라는 걸 어떤 식으로든 입증할 수 있는 방법을 마련해 놓는다면 그러면 같이 살아도 같이 사는 가족이어도 독립세대로 인정받을 수 있는 어떤 기회는 충분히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네, 오늘은 세대 구성 요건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같이 살더라도 각각 독립세대로 인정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점 참고하셔야겠습니다.